매일 묵상 24년 2월 14일 수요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가 얻는 영생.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말씀. 위에서 오시는 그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는 분이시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해 땅의 것을 말한다. 그러나 하늘에서 오시는 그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그분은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나 아무도 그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이 참되신 분임을 인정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성령을 한없이 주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아들의 손안에 맡기셨다. 아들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다. 그러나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믿음으로 순종하여 영생을 얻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귀한 삶을 살게 합니다. 요한복음 3장 35절에 맡기셨다, 주셨으니로 번역된 헬라어 데도케는 주다라는 기본적인 의미 외에도 내주다, 위탁하다, 두다 등 다양한 뜻으로 사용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손은 종종 힘을 뜻하며 특히 하나님의 손은 그분의 권능을 나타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예수님의 손에 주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가지신 부동의 지위와 모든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 가지는 절대적 권위와 권세를 확인시켜 줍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삶의 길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만의 가치관과 판단으로 가고 싶은 길로 갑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사람은 영생 혹은 하나님의 진노 두 가지 결말 중 하나를 맞이하게 됩니다. 첫째, 위로부터 오신 그리스도. 인간은 모든 땅에서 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늘에 속한 분으로서 하늘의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본래 인간은 땅의 것만을 말하고 알아들을 수 있는 존재였지만 위로부터 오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면 하늘의 영원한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심. 예수님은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으셨기에 그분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인간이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셋째, 분명한 두 갈래의 길. 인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순종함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믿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다른 선택도 결과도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분명한 진리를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전할 책임을 갖습니다. 영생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하며 이 땅에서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세상 수많은 비진리와 거짓이 우리를 방해하고 조롱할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영생을 소유한 거룩한 존재로서 어디서나 당당하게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삶의 적용. 영생이 있기에 고난을 이깁니다. 영국 남부에 사는 잉글랜드 사람이 북부 지역인 스코틀랜드를 방문했습니다. 스코틀랜드는 척박한 땅이며 살을 내는 북풍이 몰아치는 곳입니다. 잉글랜드인이 이런 땅에서 도대체 무엇이 살 수 있느냐고 묻자 스코틀랜드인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곳에서 인재를 키웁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사랑하시는 자들을 불속을 지나게 하시며 물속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난의 세상을 이기는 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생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종교 다원주의를 추구하며 절대 진리를 거부하는 세상에 담대히 맞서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영생을 허락받은 사람으로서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